내가 본 섭리 역사와 사명자의 삶 제3편 교회 설립과 초기 순회 모습 시작하겠습니다. 84년도 봄에 말씀을 듣던 중에 제가 다녔던 기성교회 오륙도 교회에서 같은 학년 동기들과 그리고 교회 교육전도사님까지 계속 연결되어서 그 작은 교회였는데 한 10여 명 이상이 섭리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있는 중이었죠. 그러니 이제 본교회에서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때 이제 다른 사람들은 말씀을 배우면서 오륙도 교회, 기성교회 잘 나오지 않는데 저는 그때 말씀을 듣더라도 또 우리 교회, 기성교회의 기본적인 것은 또 지켜야 한다 하며 교회도 가끔씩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성가대 지휘자 하시는 집사님, 교회 집사님과 세상 종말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이제 말씀 들은 것을 바탕으로 또 평소 생각했던 말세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격론이 벌어졌습니다. 그 후에 이제 그 얘기를 담임 목사님에게 그 지휘자님이 이야기하셔가지고 하루는 그 지휘자 집사님으로부터 담임 목사님이 만나고 싶어 한다 하는 전가를 받고 만나게 되었는데, 이제 20살 대학생 입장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는 것은 굉장히 이제 부담스러웠습니다. 기성은 담임 목사님과 대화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됐느냐 하니까, 담임 목사님이 너가 요즘 그 부산대학교 앞에서 무슨 말씀을 듣고 있다며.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그 무슨 말씀을 하느냐. 근데 성경을 과학적으로 풀어주고 성경의 또 여러 의문들을 잘 해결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당시에 이제 그렇게 이야기했죠. 당시에는 이제 우리 30개를 소개할 때 성경을 과학적으로 풀어준다 하면서 제일 먼저 이제 선스탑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관용적으로 많이 들었던 말이 성경을 과학적으로 풀어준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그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그게 혹시 크리스찬 사이언스 아니냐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좀 알고 있네. 분명히 이거 말씀 들을 때는 기성의 목사님들은 아무도 모른다고 막 그랬는데, 무식하다고 그랬는데 목사님 뭐 알고 있는 거 아닌가? 전혀 새로운 것이라 했는데 목사님도 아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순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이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말씀을 들었냐 해서 이제 그때 가장 최근에 배웠던 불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불의 개념도 거의 뭐 한 10분 정도 안에 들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꼭 불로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불이 방망이라고도 막대기라고도 또 말씀이라고도 다양하게 표현이 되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 하니까 그 목사님이 그래 그렇게 되어 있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말씀 들을 때는 기성의 목사님도 이거 하나도 모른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이 목사님이 예레미야에 나오는 내 말이 불 같지 아니하냐, 내 말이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막대기 같지 아니하냐, 뭐 이런 내용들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모른다고 했는데 잘 알고 있네, 놀라지도 않네, 이제 이렇게 됐던 거죠. 그때 이제 그 목사님이 자, 이게 지금 볼펜을 짚더니만 이게 볼펜인지 모르는 사람한테 야, 이게 너가 들어봤는지 모르겠지, 이게 분필이란 거야, 또 이게 연필이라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 그냥 모르니까 그런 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몰라서 그렇게 그들의 말을 무조건 믿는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당시에 이제 우리 한 두 해 선배였던 교회, 작은 교회인데 교회에 이제 신학대학을 다니는 교육전도사님이 있었는데 그 신학생 교육전도사님도 너무 말씀 듣고 맞다고 하던데요 라고 하니까 걔가 뭘 알아? 걔가 알면 뭐 얼마나 알겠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진짜 하나님이 불심판을 하시냐? 어떻게 불심판을 할 수 있냐? 사랑의 하나님인데 라고 하니 이제 그때 그분의 말씀이 지금 지구촌에는 미국과 소련이 서로 군비 경쟁을 하면서 이 지구를 25번을 그냥 가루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어마어마한 15,000기 이상의 핵폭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아마겟돈 전쟁은 제3차 세계대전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3차 세계대전을 하게 되면 핵전쟁이 되기 때문에 그 핵무기로 인해서 지구는 불바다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약간 이제 조금 속으로 충격을 좀 받았죠. 왜냐면은 말씀을 들을 때 보통 5분, 10분 정도로, 그리고 그 아주 좁은 데서 그냥 이렇게 막 아주 집약적으로 간단하게 들었는데, 근데 이제 항상 그 베이스가 기성은 아무도 몰라, 목사님도 무식해, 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사실은. 왜냐하면 꼼꼼하게 자세하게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적인 여건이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렇게 강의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 목사님도 그냥 다 알고 또 충분히 또 놀라지도 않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이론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더군다나 이제 워낙 어린 한 학생의 입장에서 아주 그냥 거룩하게 보이고 커 보이는 담임 목사님 앞에 처음으로 독대를 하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약간 그 기세에도 좀 눌리게 되고 그런 것들도 사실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처음 겪어본 것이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 뭐 다 그 놀라지도 않고 이해하니까요.
그래서 아, 이게 아닌가? 분명히 내 속 시원해졌고 내 생각하고도 상당히 일치되었고 그랬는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들으러 가는 것이 좀 뜸해지게 되더라고요. 무지로 인해 사탄이 친 거죠. 이게 뭐 그 목사님 사탄은 아니지만 저의 무지를 흑암이 틈탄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또 말씀을 뭐 처음부터 열정적으로 들었던 것이 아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전도한 주명광 목사하고도 또 그리고 제가 나중에 전도한 또 우리 강영구 목사가 있는데, 아, 이게 이제 저하고 강영구 목사가 굉장히 이제 뺀질뺀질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도자 주명광 목사 속을 좀 많이 썩였죠. 그러다가 이제 그해 5월, 84년 5월 이제 한참 이렇게 대학 축제를 하고 하던 그런 굉장히 봄날에 어느 날 이제 주명광 목사와 대학교 그 캠퍼스 교정에서 기타를 치고 이렇게 막 노래를 부르고 놀고 있다가 갑자기 자기는 지금 약속이 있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후 5시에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그러니까 오늘 서울에서 목사님이 내려오셔가지고 자기 모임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꼭 가야 된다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그냥 나만 버려진 듯한 느낌을 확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혹시 그럼 나도 가도 되냐? 그리고 그게 마치고 같이 집에 갈 수 있냐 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막상 이렇게 막 가자라고 하려고 했는데 뻔히 안 갈 것 같았는데 먼저 가자고 하니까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갔습니다. 갔는데 그때 서울에서 내려온 총신대 출신의 남자 목사님이었어요. 당시에는 이제 섭리사에 선생을 포함해서 목사가 5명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총신대를 다니고 다녔으니까 이제 목사 안수를 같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그 목사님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앉아서 이렇게 막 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냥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다. 이런 주제였던 것 같은데 무슨 내용인지 구체적인 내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그 말씀을 듣는데 눈물이 그냥 계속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다시 말씀을 잘 듣겠다고, 계속해서 듣겠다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완전히 반전이 일어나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생명 관리를 할 때도 좀 포기해서는 안 되겠다. 다 개인적으로 전환하는 때가 다 있다. 말씀을 듣는 중에 몇 번의 굴곡은 다 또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저도 생각하면 그때 그렇게 무슨 내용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그렇게 마음이 막 감동이 오는 그런 역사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완전히 반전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후에 이제 곧 교회 성전을 마련해서 정식 교회로 부산이 첫 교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 교회 이름이 금성교회, 금성. 그래서 지하 17평짜리 이제 건물이었고요. 그게 방석을 깔고 앉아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강대상은 뭐 그냥 우리 대학생들이 직접 합판으로 뚝딱뚝딱 해서 이렇게 좀 모양을 만들어서 간단한, 어떻게 보면은 사회 단상도 아니고 뭐 찬양 단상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 또 만들어 쓴 거예요. 그때 이제 건물의 세가 보증금 100만 원에 월세 5만 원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서울에서 강사로 파견되어 있던, 그러니까 방이었으니까 지교회라고 불렀죠. 지교회에 강사로 파견되어 있던 분이 박훈식 전도사님, 지금 박청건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이 박훈식 전도사님이 이제 선생님께, 선생님 100만 원만 빌려주세요. 저희들이 돈이 없습니다. 해서 선생님께서 100만 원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교회가 설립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정확하게 말하면 박청건 목사님은 부산 섭리 역사에서 방시절, 지교회 방시절에 서울에서 파견된 강사에서 부산 초대교회 교역자를 역임한 셈이 된 거죠. 거기서 이제 17평이 너무 좁잖아요. 근데 워낙 방 한 칸, 너무 작은 방 한 칸에 있다가 오니까 너무 넓은 거예요. 거기서 이제 장판을 깔아놓았던 상황인데, 장판 깔아놓고 개인 방석을 놓고 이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그게 그 방석을 가지고 트랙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조깅도 하고 막 그렇게 했을 정도였습니다. 그 위층에 이제 1층에 주인이 만화방, 만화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수도꼭지도 1층에 올라가야 있고 거기서 뭐 세수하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안에서 막 열심히 찬양하고 이렇게 하면 수시로 내려와 가지고 독서하는 손님 다 나간다고 핍박을 많이 받았거든요. 뭐 끽소리도 못하고 다 어린 학생들이니까 돌아서서는 우리가 궁금했던, 의아했던, 야 과연 만화 보는 것도 독서하는 거냐, 이제 이런 <laughs> 토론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첫 교회가 시작되었죠. 부산 금성교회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경상권, 그러니까 부산, 경남, 경북, 대구 이렇게 경상권에서는 대구가 가장 앞서가는 교회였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했듯이 신부의 도시라고 했잖아요. 85년도 그 다음에 85년도 여름에 경상권 연합 수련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에 대해서 의논하고자 또 부산팀 몇 명이 대구교회를 갔던 거예요. 그때 대구는 해성교회, 부산은 금성교회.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제 대구의 선진 문화에 너무 깜짝 놀랐죠. 어떤 선진 문화냐면은 항상 이렇게 그 타 지역을 만날 기회도 거의 없지만 그냥 이렇게 보통 물을 때 니네는 몇 명이니? 이렇게 늘 물어봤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SS는 숫자에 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SS는 Shining Star, SS, 그리고 MS는 모닝 스타. 당시에는 이제 장년부도 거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장년부도 그냥 덤으로 그냥 어떻게 오게 되면 한 명 있을 수 있고 없는 경우가 당연했고, 그러다 보니까 MS라 하면 결국은 대학생들이죠. 성년. 그리고 대학생이 졸업해서 직장을 가면 직장부, 그렇게 해서 이제 MS죠. SS하고 장년부는 숫자로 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네들 MS 몇 명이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대구가 그때 35명 이렇게 얘기하는데 깜짝 놀란 거죠. 어떻게 35명이 될 수 있냐? 또 두 번째 놀란 것은 교회에 냉장고가 있더라. 세 번째 놀란 것은 교회에 철제 의자가 있더라. 우리는 방석인데 거기는 의자를 쓰더라. 이게 굉장히 놀랐고, 그때 다녀와서 부산에 있는 우리 동료들한테 야, 대구에 가니까 의자가 있고 냉장고가 있더라. 근데 사람들이 잘 안 믿어 했습니다. 냉장고가 있다니. 냉장고에서 얼음을 꺼내서 주더라. 이렇게 그럴 정도로 대구가 굉장히 앞장서 가고 있었거든요. 85년도 여름에 대구의 청천다락원이라는 수련장에서, 산속 수련장에서 대구, 부산, 그리고 당시에 또 개척되어 있던 울산 연합 수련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부산에서 울산을 개척하고, 그리고 진해, 마산, 창원도 개척을 하게 되죠. 지금은 이제 진해, 마산, 창원, 마창진이 합쳐서 창원으로 통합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때 선생님께서 이제 오셔서 1박 2일을 함께 하시면서 장기자랑도 하고 운동도 하고 또 가요제도 하고 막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부산팀 중창팀으로 나가서 금상을 탔고 노트에다 사인도 다 해주셨습니다. 네, 대구에서 당연히 또 대상을 탔고요. 아무튼 뭐 지금 보면 세 발의 아까 아주 그냥 그 도토리 키재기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앞서가는 그런 대구였다. 아주 규모도 그리고 어떤 면에서 선진화된 부분도 앞서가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초기에 선생님께서 이제 순회를 오시면 처음 이제 순회 오셨을 때는 제가 겪은 순회, 그러니까 부산으로 지금 두 번째 순회죠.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마크 5라는 그 까만색 세단 자가용을 타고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때 이제 타고 오셨을 때 그 차에 기스가 난 사건이 있었다고 그랬죠. 이게 이제 동네 공터에 세워놨는데 어떻게 기스가 났을까 했을 때 주변 그 교회, 기성교회 청년들이 와서 살짝 긁고 갔다. 그렇게 그게 단서가 잡힌 건 아니지만 그때 당시에 정황상 그렇게 추측이 됐습니다. 그 작은 시절에 그 부산 전체가 조그마한 방 하나에 의지하고 있을 그 시절에도 벌써 이단 핍박이 있었다는 거 참 신기하죠. 그래서 사실은 그 조그마한 방에 있을 때 그 철제 대문이 너덜너덜한 철제 대문, 녹슨 철제 대문이었는데 그 대문 열고 들어오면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방이 여러 개 있었어요. 민박집처럼. 그게 이제 마루하고 방 하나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철제 대문을 꽝 차고 야, 이 이단 새끼들아 하고 막 도망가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원도 별로 없는데 이렇게 몇 명, 대여섯 명 모여 있는데 이렇게까지 관심을 가지고 핍박을 하나 할 정도로 참 신기하다 할 정도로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선생님 오신 것에 대해서 어떻게 좀 뭐 자기들이 볼 때 이단이 왔다 해서 그 차에 이렇게 기스까지 낼 정도로 참 그렇게 참 이 흑암의 세계는 정말 냄새를 잘 맡지 않나, 진리의 냄새를 잘 맡지 않나, 오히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그 마크5 자가용 그때 왔지만 그 후로는 대체적으로 이제 교통수단이 고속버스를 처음에 타고 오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더 어떻게 보면 섭리사의 전체적인 형편이라고 해야 되나요? 좋아지니까 기차로 이제 오셨죠. 그래서 이제 기차로 오실 때는 부산역에 도착하잖아요. 그러면 막 프랭카드를 막 내걸고 여러 사람이 나가서 그 역전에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보기나 말기나 그냥 선생님 나오시면 목에다가 꽃 화환도 목에 걸어드리고, 선생님은 꽃 이렇게 또 지휘봉을 큰 그 군 지휘관처럼 지휘봉을 들고 오셨고, 또 노래를 지휘하는 또 지휘봉을 또 들고 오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구호 제창도 하고 선생님께 경례도 하고 섭리교가도 같이 부르고 선생님 지휘하고 뭐 그런 입장이었죠. 정말 그 주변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당당하고 아주 그 은혜가 충만했던 뭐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시면 이제 숙소는 어떻게 하냐? 처음에는 이제 뭐 지교회로 쓰였던 작은 자취방에서 파견된 강사와 함께 그냥 주무시고, 그냥 뭐 그리고 밖에 나와서 그 있잖아요. 수도가에서 이렇게 찌그러진 세수대야에다가 양철 세수대야에서 세수하시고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조금 더 형편이 나아졌을 때는 이제 오시면 모텔에서 주무시고, 뒤에는 또 이제 그 뒤에는 좀 더 발전되어서 작은 호텔에 주무시고, 나중에는 우리가 그래도 최고의 호텔에서 한번 모시자 뭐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어져 가기도 했습니다.
순회 프로그램은 항상 이제 오시면 말씀을 늘 전하시죠. 30개로 말씀 전하시고, 왜냐면 그리고 또 항상 주일을 오시는 게 아니잖아요. 주일은 서울에서 이제 주로 서울에서 목회하시는 거잖아요. 서울에 교회 하나 있고 선생님 거기서 목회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주일 말씀 전하면 전 세계로 이제 전파되는 거니까. 그래서 항상 순회는 주일이 아니기 때문에 오시면 항상 주로 4대 교리 말씀, 창조 목적 타락론 이런 말씀들을 계속 말씀하시고, 그 다음 나머지 시간은 계속 면담을 하시고 개인 면담을 쭉 하셨죠. 부서 모임 이런 것보다는 부서라고 할 것도 없으니까 대부분 개인 면담을 쭉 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면담한 이야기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날 이제 아침이 되면 항상 조깅을 하게 됩니다. 초기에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대학교 운동장에서 같이 구보하고, 뒤에는 축구를 하시는데 축구할 멤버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은 슛하고, 어떨 때는 그나마 골키퍼 할 남자도 없으면 여자가 골키퍼 하기도 하고, 남자가 있으면 남자 골키퍼 하고, 선생님 계속 슛 하시고, 그렇게 이제 주로 운동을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1박 2일로 하다가 또 2박 3일로 또 더 기간이 늘어나게도 되고 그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오시면 개인마다 사인을 많이 해주셨죠. 그 어떤 그 사람에 해당되는 그런 어떤 뭔가 그 문구를 가지고 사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보통 이제 그러면서 이제 군데군데 전국을 이제 쭉 다니시며 순회하고 사람 또 세워주시고 또 만나주시고 문제 해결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하면서 그렇게 쭉 지나갔던 걸로 기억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일날 서울에서 이제 주일 말씀을 하시면 그것을 이제 지방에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순회하시면서 이제 주일에 서울에 가서 설교를 하십니다. 선생님 서울 교회 목회를 하시니까요. 처음에는 지방으로 갈 때 이제 문서를 보내셨습니다. 문서. 그러니까 이제 그 문서를 강록화 목사님이 하셨는데, 이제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면 녹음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죠. 카세트 테이프 녹음을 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그걸 이제 풀어 씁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그게 없잖아요. 이렇게 막 지금처럼 이렇게 워드를 치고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녹음을 그냥 펜으로 다 씁니다. 이렇게 펜으로 다 써서 그것을 이제 정리를 해서 선생님께 이제 제일 첫 그 표지에 사인을 받아서 그것을 또 역사 기록으로 보관을 하고 그 지방 교회의 우편으로 그걸 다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방에서 그 교회, 그걸 받아서 그 다음 주일에 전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씀의 어떤 그 사명자가 되게 된 계기는 이렇게 이제 전국 체육대회, 이제 서울의 체육대회를 하는데, 마라톤을 그 종목에 있었던 거예요. 마라톤 이제 운동장 몇 바퀴를 도는 거죠. 그때 이제 강동관 목사님이 마라톤을, 여자부 마라톤을 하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잘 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희 말씀 문서를 갖다가 꾸준하게 이거는 다뤄야 되는 거고 끈기 있게 해야 되는 거고 정말 잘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마라톤 할 때 끝까지 하는 거 보고 사명자를 세우셨다. 이렇게 저는 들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40년 가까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그 녹음 테이프를 이제 녹음해서 그걸 갖다가 문서로 풀어서 손으로 다 수작업해서 그걸 우편으로 보내죠. 그러면 카세트 테이프와 함께 문서가 같이 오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 이후에는, 그 뒤에는 이제 비디오, 16mm 비디오 테이프로 이제 보내오게 되죠. 그럼 16mm 비디오 테이프는 이제 고속버스 편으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담당자가 각 지방 것을 가지고 강남 고속터미널에 가서 이제 각 지방편으로 가는 고속버스마다 그걸 맡기는 거죠. 맡기면은 각 교회에서 이제 고속터미널에 가서 그 우편물을 찾아서 가서 이제 교회에서 그 비디오 테이프를 틀어서 주일날 상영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울에 직접 선생님을 말씀 전하시는 것이 그 다음 주에 지방에서 전해지게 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지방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면 우리가 지금 듣는 말씀은 지난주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동시간에 지금 서울에서는 또 이번 주 말씀이 선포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두 가지 말씀을 동시에 듣는, 두 가지 말씀의 주제를 동시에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 후에 축구할 때 주로 이제 이렇게 막 구호를 할 때 말씀 제목으로 이제 구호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말씀 제목도 있고, 근데 이 말씀은 실제 지난주에, 그리고 실제 또 서울에서 지금 현재 말씀이 또 전해졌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서울에서 말씀 제목이 뭐래? 이렇게 또 이야기도 하죠. 그럼 그 두 가지 구호를 다 하기도 하고 이런 해프닝들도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전파하고 교회가 더욱더 성장해 나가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4편에서 만나겠습니다.